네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메이블입니다. 제가 어쩌다 보니까 사 일 전에 나왔던 츠키시로야나기 캐릭터 플레이 처리 대기 상황 구십구 플러스를 사 일 후인 오늘 이렇게 시청하게 되었네요. 삼 주 전에 취직을 하고 어, 근육통에 호요랜드에 이리저리 일정이 있다 보니까 어, 이렇게 늦게 시청하게 되었지만 그래도 한번 시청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과연 어떤 영상일까?
재무제표 이번 달 공제는 응, 맞네. 아, 끝났다.
와우.
과장님 사인만 받으면 되겠어.
처음부터 업무하는 작업을 보여주구나.
그나저나 단팥빵 안 먹은 지도 꽤 됐네.
야우씨, 저 혀, 입맛 다시는 거 보소.
잠깐, 오늘은 수행일이잖아. 과장님께서 가시기 전에 기획서를 드려야 해.
그 과장님이 미야비인가 보다.
아, 다행이야. 아직 계시는구나.
하루 봐서는 잠만 쳐자고 있냐?
언니, 나 배고파.
<laughs>
햄버거 먹고 싶다.
어머나, 저녁 먹은 다음에 일단 이거 먹고 있어. 착하지? 이따가...
가셨어?
과장님을!
<laughs>
과장님!
과장님 퇴근하셨다. 그리고 쫓아가는 야나기라. 초조하지? <laughs>
과장님 계세요? 과장님?
야,
저기 과장님 위에 계신가요? 어, 실례합니다. 혹시 과장님 못 보셔...
에테리얼?
안 계신 모양이네요.
<laughs>
죄송합니다. 어.
야, 근데 모델링이 진짜 잘 나왔다.
과장님? 과장님? 어디 계세요?
얘 에테리얼 <laughs> 쫓아온다.
딱히 상대해줄 생각 없었는데 죽음을 자초하는구나.
야, 여기서 전투 장면을 보여주는구나. 야, 몸매도 좋아.
과장님?
전투신도 좋아.
미야비 씨? 어. 아, 미야비 씨.
결국에 과장님을 못 찾으셨네.
아휴, 이게 뭐 하는 짓이람?
이 집 단팥빵이 진짜 맛있더라.
어.
오늘은 엄청 빨리 팔렸네요.
아까 어떤 아가씨가 다
어.
야, 잠깐만.
사갔거든요.
디테일을 저렇게 보여준다고?
어.
야, 세쿠시하네.
단팥빵 다 팔린 모양이네.
단팥빵도 다 팔려버리고. 아이고야, 고생이구나.
어. 응?
오셨군요.
어.
단팥빵 좋아하시는 걸로 기억해서요.
언니, 보세요. 대장이 단팥빵을 잔뜩 사왔어요.
<laughs> 토카쿠.
츠키시로 씨, 이 건 제가 처리했어요.
어, 활발하네.
자자, 그럼 다 같이 먹어요.
전 제일 큰 걸로 먹을래요.
과장님이 부과장님한테 사준 거거든.
야, 이거 대공동 육 과 다 뽑아야 될 것 같은데요?
괜찮아요. 소카쿠 먹어도 돼.
다 매력이 터지는데?
야나기 언니 제일 좋아.
야, 야나기의 캐릭터 플레이 피브이가 너무 만족스럽게 잘 본 것 같습니다. 야나기가 사무실에 가서 미야비 과장한테 서류를 건네려고 했지만 딱 가니까
음.
언니, 나 배고파요.
어, 소카쿠가 앵기
햄버거 먹고 싶다.
저녁 먹은 다음에 일단 이거 먹고 있어.
붙으면서 저녁 얘기가 나오고, 이따가 <laughs> 어 이제 저녁을 못 자고 얘기하는데
착하지? 이따 그.
이때 딱 미야비 과장이 퇴근하고 사라져버렸죠. 와우, 바람같이 손살같이 사라져버린 미야비 과장. 그리고 여기저기 이제 쫓아다니면서 미야비 과장을 찾는데 곤차장에 가서 에테리얼도 만나고, 에테리얼 쫓아오자마자 허리에 차고 있던 검을 꺼내어서 썰어버리고 딱 쓰레기통인가 상자를 뒤지면서 한숨을 치는데 딱 이때 와, 이 장면, 와, 이 뒤태가 너무 만족스러웠습니다. 와, 이 라인, 와, 유라 이후에 이 라인을 가진 캐릭터를 본 적이 없는데, 아, 유라라고 하면 원신의 유라를 말하는 거예요. 와, 너무 만족스럽고 몸매도 너무 좋고 미드가 <laughs> 너무 큰 거 같지만 뭐 몸매 라인이 끝내준다면 뭐 만족스러워해야 되죠. 아무튼 제가 이전에 버니스라 버니스 전용 엔진을 뽑아가지고 미야비랑 하나, 하루마사도 있고 야나기가 지금 뽑을 수 있을 재화가 될지 모르겠지만 지갑 여유가 된다면 무조건 뽑고 갈 캐릭터라고 생각이 듭니다. 아, 진짜 어떡하냐. 지갑이 남아 나지가 않겠네요. 아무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고 어, 좋은 저녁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마바.